안녕하세요, HIJUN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소유하고 있는 AMG 지티 포도어 육십삼 에스에 대한 리뷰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실내 리뷰를 간략하게 보시고 이 부에서는 실제 주행을 하면서 지난 일 년 동안 제가 느낀 점들을 말씀드려 볼게요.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이제 실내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지금 신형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어쨌든 이것들은 전부 아실 거예요. 디스플레이가 이제 크게 나오기 시작을 했고, 차량을 들어가서 이제 뭐 시트 포지션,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포지션들을 전부 다 뭐 버튼도 양쪽에 있지만 이렇게 여기서 화면 디스플레이에서도 선택할 수 있게끔 다 돼 있고, 실내 온도 조절 모드 뭐 이런 것들도 전부 디스플레이 안에서 선택이 다 있게끔 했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에이엠지의 이제 생명인 Dynamic Select 같은 경우는 뭐 보시면 이제 이런 데이터가 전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온도나 온, 그 지금 현재 엔진 온도, 뭐 미션 오일의 온도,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리고 individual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자 매뉴얼 세팅이죠. 이걸 잠깐 보실게요. 여기에 이제 모든 모드가 다 담겨져 있어서 주행 모드를 보시면 기본 뭐 다 있고, 다이나믹 레이스까지가 모든 게 다 있어요. 이렇게 모드들이 다 있고, 그 다음에 변속기, 변속기는 이제 뭐 매뉴얼, 오토 이제 이 정도까지 돼 있고, 이제 다이나믹한 느낌은 이제 basic, advance, pro, master. 근데 저는 뭐 이거에 대한 차이점은 잘 못 느껴서 베이직에서 여기까지 오는 거는 뭐 큰 차이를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지고요. 배기 시스템은 이제 기본, 그리고 이제 소리가 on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on이 됐을 때 파워풀로 최대로 맞춰놓고, 컴포트 모드에서는 뭐 팝콘이 터지거나 하는 건 없어요. 그냥 소리만 살짝 크게 올라가고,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 모드 이상으로 갔을 경우 이제 서서히 팝콘이 터지고 이렇게 배기음이 많이 올라가는 그런 게 똑같이 이제 M 시리즈랑 이것도 똑같이 발동이 걸려요. 그다음에 이제 나가서 이제 뭐 이거는 트랙 레이스인데, 이거는 조금 딱 눌러주시면 여기 트랙에서만 사용되라고 나오죠. 지금 보시면 이게 좀 시간이 걸려요. 보시면 이제 트랙 레이스에서 시간 측정 뭐 이렇게 다 전부 나오죠.
그다음에 다시 보시고 보조장치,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표지판 어시스트, 이제 뭐 이렇게 제한 속도나 뭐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고, 이제 카메라, 이거는 예, 그리고 브레이크, 이거는 조기 그 어시스트라고 이제 아시다시피 자동으로 이제 뭐 차간거리 가까워지면 밟고 뭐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위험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차량이 운행이 많을 때는 이제 차량 간격이 좁아졌을 때 뭐 차선을 변경한다는 거 했을 때는 갑자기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키고 다니시면 꼭 그런 건 피하셔야 돼요. 이게 E 클래스 들어있고 요즘에는 벤츠 다 적용이 돼 있는데 되게 예민해서 차량이 조금 가까워지는 상황에서 차선 변경을 한다던가 하면은 이게 바로 발동이 걸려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매일 이걸 그냥 끄고 운전을 해요. 그리고 주의 어시스트는 이제 뭐 운전할 때 휴식을 취하라 뭐 이런 문구가 나오는 거죠. 이제 사각지대는 사이드 미러, 뭐 경고등 들어오니까 이건 아실 거고, 그다음에 이제 뭐 연비 데이터, 이제 뭐 라이트 설정, 이제 라이트 설정 같은 경우는 ambient light 같은 모든 이제 벤츠의 라이트를 설정하는 화면이에요. 차량 설정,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딱히 보시면은 스노타이어 속도 제한 뭐 이런 것들이 다 잡혀 있어서 그냥 기본적인 차량의 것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연결이 돼서 뭐 카플레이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자동으로 다 될 수 있고요. 시스템으로 넘어가서는 이제 계기판 디자인을 바꿀 수가 있어요. 얘는 클래식으로 이렇게 변경이 되고, 얘는 이제 스포츠 모드, 얘는 이제 슈퍼 스포츠, 이런 식으로 각각의 이제 디스플레이를 바꿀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주로 이제 디-, 여기에 관련된 디스플레이를 옵션에 대한 것들을 여러 모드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설정 창이고, 이제 터치패드 이제 민감도나 이런 것 이쪽에 터치패드 민감도인데 거의 뭐 저는 쓰질 않아요. 여기까지는 사실 이게 좀 불편하고 뭐 되게 좀 그래서 이런 터치패드에 대한 거를 다 조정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다시 홈 버튼으로 넘어가고, 그러니까 운전 중에도 저는 왼손으로 붙잡고 그 오른손으로 다이얼을 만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제가 여기 디스플레이에 뭐 벤츠 같은 경우 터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터치가 되면 어쨌든 제 몸이 앞으로 가게 되고 시야가 이렇게 가기 때문에 사실 운전에 굉장히 많은 방해를 될 것 같아서 저는 터치가 없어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운전을 하고 이 다이얼로 맞추는 게 훨씬 편하긴 한데, 요즘에 이제 뭐 벤츠도 앞으로 여기가 터치가 될 거고 이제 비엠더블유도 이미 터치가 되고 있고, 그래서 근데 저도 이제 습관이 되다 보니까 굳이 다른 차들 탈 때 그 터치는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성향에 맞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이 정도 보시면 제가 백팔십일 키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운전하는 스타일은 제가 좀 많이 이렇게 미루고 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또 다른 백팔십 정도의 성인 남성이 탔을 때 한 legroom의 공간을 좀 보여드릴게요. 뒷자리로 오시면 이제 legroom이 이렇게 주먹 하나까지는 안 들어가니까 뭐 손보단 좀 넓지만 주먹은 살짝 안 들어가는 정도, 그러니까 살짝 어거지로 하면 좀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 정도 공간이 나와요. 이 정도. 네. 그래서 제가 백팔십일이니까 딱 하고, 그리고 이제 백팔십 한 오 정도 이상 되면 이제 조금씩 힘들어지는 그런 공간들이 나오죠. 아, 물론 운전자가 앞으로 밀고 하면 좀 더 공간은 나오겠지만, 아무튼 이 정도 공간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리 쪽 보시면 이렇게 손 하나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제가 백팔십일에 손 하나 들어가니까 백팔십삼 정도 되면 이제 다는 거예요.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길게 빼서 눕는다든가 뭐 이런 게 이제 사실상 뒷자리가 거의 이제 키가 큰 성인 남성 경우는 좀 장거리나 뭐 이런 게 잠깐 힘들 수도 있어요. 보시면. 네. 그러니까 아니면 운전자가 좀 앞으로 밀어주고 좀 뒤로 빼서 약간 하-, 그렇게 해서 허리에 뭐, 뭘 낀다든가 해서 가는 방향을 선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뒷자리에 오시면 이렇게 컵홀더가 있어요. 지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억이 넘는 차량이죠. 그러다 보니까 냉온수 시스템을 만들어줬어요. 그러면 냉은 파랑색, 그리고 온은 붉은색, 이렇게 해서 여기 컵을 유지할 수 있게끔 이런 시스템적인 면이 돼 있고, 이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툭툭 치면 안 나와요. 이렇게 위로 쓱 이렇게 밀어줘요. 네, 한 번 더 쓱 밀면 이제 이런 퍼포먼스들을 뒤에서 볼 수가 있어요. 무언가에 뭐 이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건 아닌데 보시면 그냥 재밌는 부분이에요. 이제 퍼포먼스나 이제 앞에 차량이 어떻게 운행이 되고 있나 이런 퍼포먼스가 나오죠. 그리고 차량 똑같아요. 앞에서 세팅했던 걸 ambient light를 뒤에서 세팅할 수가 있어요. 뒷자리만 개별로. 네, 그리고 매체는 이제 뭐 미디어 앞에서 이제 운전하, 운전하시는 분이 손을 안 대고 제가 이제 손을 댈 수 있게 이런 거를 전부 조절할 수가 있죠. 그리고 시스템 설정 똑같아요. 뭐 한국어, 뭐 언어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설정할 수 있게끔 뒤에서 만들 수 있게끔 다 이걸 해놨어요. 네, 이런 식으로 됐고, 다시 또 이제 사용을 안 한다 하면 이렇게 슥 올리고 이런 식으로 내리면 또 꺼져요. 그래서 다시 올리고 내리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뒷좌석에는 사용은 가능합니다. 예, 이 실내의 이 콘솔의 수-, 수납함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예, 여기에 이제 시거잭이 있어요. 한번 빼볼게요. 이제 라이트 안은 아니고 이제 시가잭을 사용할 수 있게끔 여기 막아놓은 거고, 그리고 이게 앞좌석에는 없어요. 벤츠가 요즘 벤츠 제 거 E클래스도 이게 없고 지티도 앞에는 없어요. 이게 다 뒷자리로 와서 이렇게 빼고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고요. 대신 이제 뭐 유에스비 포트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하나 두 개가 있어서 뭐 충전이나 이런 부분에는 문제가 없죠. 네. 지티의 가장 특성이 이 손잡이가 없어요. 그래서 뭐 저도 처음에 되게 당황했는데, 이게 저는 이제 뭐 셔츠나 뭐 자켓 같은 거 걸 때 이게 어쨌든 버킷 시트이기 때문에 뭐 여기에 뒤에 연결해서 방 하는 것도 없고, 여기 보통 저는 이렇게 거는데 이것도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 몰랐는데 여기 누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옷걸이가 하나씩 해서 옷을 걸 수 있게끔 이 고리는 있어요. 근데 아직도 이 손잡이가 없는 건 의문이에요.
그럼 간단하게 제가 실내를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이어서 이 부 주행 영상으로 넘어가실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